예전에 쓰던 영어 이름으로 영어 학원 다닐 때 쓰던 영어 이름으로 막 쓰니까 여기 지역 사람들이 외국에 살았어요? 외국에서 왔어요? 막 이래가지고 완전히 로컬 이름으로 바꿨어요. 괜히 영어 닉네임 쓰다가 튀더라고. 아, 세례명이에요? 영어 닉네임 쓰는데 튀어가지고 아, 굳이 뭐 영어 이름 쓰지 말자 그래서 그냥 힐링이모. 아, 얘는 힐링이모도 아니죠. 이건 내 틱톡명이고 여기서는 그냥 제 이름만 두 자로 불리고 있죠. 약간 그런 것도 뭔가 다름을 느껴. 우리 왜 서울에서 모임하거나 그럴 때 닉네임 쓰잖아요. 이런 세례명도 있고 뭐 해바라기님 내지는 세례명 내지는 닉네임 많잖아요. 얼마나 이름이 많아. 누가 뭐 온라인에서 실명으로 살겠어. 홍길동, 김길동, 최길동 그렇게 안 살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여기 와서 닉네임을 썼더니 어디서 왔어요? 외국에서 살았어요? 뭐 해요? 막 이래가지고 닉네임을 1년은 그것도 모르고 막 그렇게 살았는데 아우 점점점 불편해서 질문이 너무 많아서 왜 그런 이름을 쓰냐는 거에 대한 질문이 너무 많아서 그냥 요새는 제 이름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세례명은 없어가지고.